찬송가 이백팔십구 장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물밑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 더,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물밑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물밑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함께 시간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주님 세우신 강수민 목사님 통해 설교가 설교가 선포될 말씀이 선포될 때에 주님 함께 하시고 그 말씀 가운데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참으로 열정과 감동으로 예배드리는 교회 되기 원합니다. 우리 마음을 준비되어서 예배 나오게 하시고 그 예배가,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바꾸는 힘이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교역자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세우신 담임 목사님 은혜 은혜를 붙잡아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갑절의 영감을 부어주셔서 맡으신 주님께서 맡기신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여름 성, 여름 행사가 있습니다. 이번 주에 소망부와 영어, 어린이 영어 예배와 그리고 킹스 베이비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가 있습니다. 여름 캠프가 있습니다. 주님 함께 하셔서 은혜 더하여 주시옵고 우리 다음 세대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 제목들을 들고 우리 함께 시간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수요일을 허락하여 주신 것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요일 기도회로 모이게 될 것인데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수예배 가운데 은혜 은혜를 주시고 복의 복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가 수예배 또한 선포되는 그 말씀을 듣고 남은 하나님 아버지 삼 일을 주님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하시기를 주여 간절히 빌고 납나이다. 세우신 강성민 목사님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 말씀이 온전히 주님 앞에 아멘하고 화답하며 우리 삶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되기를 주여 간절히 빌고 납나이다. 열정과 감동으로 예배드린 교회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늘 주님 앞에 모이게 하시고 말씀 있는 자리에 모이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준비하여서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 앞에 예배드리고 주님 앞에 나아오는 그런 예배드리기를 주여 간절히 빌고 납나이다. 아니 아버지 세우신 말씀 사역자들 위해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주님께서 능력을 더하시고 특별히 세우신 담임 목사님 위에 은혜를 더하시고 복의 복을 더하시고 갑절의 영감을 더하여 주셔서 맡기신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시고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여름에 쓰러지지 않고 주께서 맡기신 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여름 성행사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소망부, 하나님 아버지 여름 성경학교, 주님 아버지여 킹스베이비 여름 성경학교, 또 하나님 아버지 어린이 영어 예배 여름 캠프가 있습니다. 모든 순서 순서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성, 아, 역, 사역하시는 교육 목자님들 위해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담임자들이 정말 주님 은혜 가운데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시고 함께하시고 주님 늘 붙잡아 주시옵소서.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십칠 절, 아 칠 절입니다. 이사야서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이사야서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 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습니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에 섭같이 살라지리니 이는 한 아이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심 받으셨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삶이 더욱더 팍팍해지고 어려워진다는 소식을 듣고 듣게 됩니다. 나라 가운데서도 점점 이제 출생자가 줄어들고 어, 예전보다 우리의 삶은 나아졌지만 많은 사람들이 우울함과 마음의 병을 안고 살아갑니다. 성별과 성별로 나누고 정치적 이념으로 나라가 갈리고 계속해서 분열도 일어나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들 스스로도 살아가면서 많은 어려움과 아픔을 겪고 살아갑니다. 그야말로 절망과 어둠이 가득한 우리의 삶인데, 오늘 본문은 절망과 어둠이 가득한 땅에 빛이 임하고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땅은 어떻게 회복되었습니까? 육 절 전반부를 보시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한 아기가 오신 분이 우리에게 오, 한 아기가 태어나셔서 우리에게 오시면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그분이 어떤 분이시기에, 어떤 일을 행하시기에 우리에게 온 절망과 어둠이 물러가고 사라지는 것일까요? 우리는 어떻게 그분의 회복을 누릴 수 있을까요? 첫째로 그분은 우리에게 진정한 샬롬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절에 흑암에 행하고 사망의 그늘 땅에 앞날이 보이지 않아 그야말로 죽지 못해 사는 자들에게, 그 백성들에게 생명의 빛을 주시는 분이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지금까지 내가 수고하여도 내 손에 아무것도 없고 슬프고 남과 괜히 비교되어 비참하였는데 그분이 오시면 나의 상실을, 나의 아픈 마음을 풍요롭게 바꾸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 절에 이분이 오시면 마치 사사 기드온이 삼백 명으로 수십만의 기돈, 이 미디안 압제, 압제자들을 물리치신 것처럼 나를 억압하고 힘들게 하는 자들을 물리치시고 내가 맨 멍에를 내려놓게 하시고 그분의 멍에를 매게 하실 것입니다. 그분의 멍에를 맨다고 이전처럼 힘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의 멍에는 너무나도 쉽고 가볍기 때문입니다. 오 절에 보니까 그분이 오시면 모든 군인들의 군화와 군복을 태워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군대의 장비가 필요 없는 세상, 전쟁이 없는 세상, 살아가며 우리를 힘들게 하는 서로 간의 반목과 갈등을 없애시고 진정한 샬롬을 우리에게 주신다 말씀하십니다. 샬롬은 그저 평화가 아닙니다. 가뭄도 기근도 전쟁도 눈물도 없는 상태, 그것이 샬롬입니다. 우리를 위해 오신 그분은 우리를 아프게 하고 눈물 흘리게 하고 한숨 짓게 하는 그 모든 것을 없애시고 진정한 샬롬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도대체 그분은 어떤 분이시기에 우리에게 이러한 진정한 샬롬을 주시는 것일까요? 둘째로 그분은 뛰어난 능력과 지혜와 자비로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육 절에 보니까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셨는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니라.
그분은 자기 고집이 세고 폭력적이고 힘에 의존하는 어른과 같지 않고 순수하고 연약한 아기와 같은 분이실 것입니다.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하나님은 그분을 우리의 통치자로 세워주시고 영화로운 칭호를 주셨습니다. 기묘자라, 모사라, 환상적인 지략가, 지혜자로서 우리를 지혜로 다스려 주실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란 말은 이 원어로 강력한 용사란 뜻인데, 우리를 지켜주시며 또한 악에 대해 정의를 행하시고 가난하고 연약한 자의 편이 되시는 공평과 정의의 재판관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영존하시는 아버지, 자비가 많으시어 우리를 먹이시고 지켜주시는 우리 아버지와 같은 분이십니다. 마지막으로 평강의 왕, 샬롬의 작은 왕, 위대한 아버지 왕을 두고 그 아버지 아래에서 샬롬을 가져다 주는 작은 왕으로서 우리에게 진정한 샬롬을 가져다 주실 분이십니다. 칠 절에 보니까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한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그분은 다윗의 자손으로 태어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굳건케 하시고 정의와 공의로 억울한 자가 없게 하실 것입니다. 만군의 하나님께서 열심히 샬롬의 통치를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이분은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미 이 왕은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심지어 우리는 그 왕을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에 샬롬이 있습니까? 진정한 평화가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주님의 샬롬을 누리고 이 놀라운 주님의 능력 아래, 주님의 통치 아래 있을 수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주님께 나의 삶의 왕자리를 내어드리면 주님의 샬롬과 다스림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 아기로 오신 왕께서 우리가 나의 삶의 왕자리를 이, 이 아기로 오신 왕께 내어드렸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왕으로 오셨는데 그분이 오시기만 하면 놀라운 지혜와 능력으로 우리를 다스리시며 우리에게 진정한 샬롬을 주시는데, 내 삶을 주관하러 오신 그분에게 과연 우리의 삶의 자리를 내어드리고 그분을 나의 왕으로 인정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왕이 즉위식을 할 때 왕의 칭호를 선포합니다. 본문 육 절에 나온 네 가지의 칭호가 바로 왕의 칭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은 예언이기도 하지만 사실 왕의 즉위식을 그리고 있습니다. 바로 아기로 오신 그 왕이 왕으로 즉위하실 때에 일어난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위식은 왕이 왕의 자리에 앉아 이제 그의 통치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의 왕의 자리에는 누가 앉아 있습니까? 주님께서 정말로 그 자리에 좌정하고 계십니까? 이사야가 오늘 본문의 내용을 선포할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렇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가 앉아서 자기의 보기에 기뻐하는 것들을 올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의 통치를 거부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치셔야만 했습니다. 본문 전후 문맥 이 칠 장에서 십이 장은 한 덩어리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사야 전체에서도 볼 수 있지만 이 칠 장에서 십이 장에는 핵심적인 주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누구를 신뢰할까입니다. 지난주에 저와 살펴보신 것처럼 오늘 본문이 선포될 때에는 남유다 왕국의 왕 아하스가 통치하던 때였습니다. 아하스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붙잡지 않고 앗수르, 이 아시리아를 붙잡고 의지하려고 했던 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앗수르를 의지한다면 그 의지하는 앗수르에 의해 멸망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왕을 의지하지 않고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주님의 백성입니까? 우리가 주님의 자녀입니까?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왕의 뜻대로 살아야 할 것이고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참으로 아버지와 친밀하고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이 될 것입니다. 내 뜻, 내 소망이 아닌 나의 왕, 나의 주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결단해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부디 주님께 나의 삶의 왕자리를 내어드리고 주님의 뜻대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이렇게 고백하고 결단하는 이들은 주님의 왕자리 아래서, 왕자 아래서 그분이 주시는 빛을 누리고 풍요를 누리고 기쁨을 누리고 샬롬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부디 나의 삶의 왕자리를 주님께 내어드리고 주님의 능력과 다스림과 진정한 샬롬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시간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흑암이고 어둠이고 어려움이었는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아기로 오신 한 왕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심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분이 주님을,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뛰어난 지략가요, 다스리는 자요, 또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능력고 능력이요 능력자요, 또한 용맹한 용사로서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에게 진정한 샬롬을 주시는 분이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분께 온전히 우리의 삶의 왕자리를 내어드릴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왕자리를 주님께 내어드리고 우리는 그 밑에서 주님의 다스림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분이 주시는 진정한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과 삶의 아픔들을 마주하게 될 것인데 우리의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않게 하시고 나의 왕자리를 주님께 드림으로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주관해 주시고 다스려 주시고 그리하여 그 주님 안에서 진정한 평안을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